바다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시지요. 예, 자연의 법칙을 거스리시는 겁니다. 예, 사람은, 이 사람의 몸은 물의 비중보다 더 높고 단단하기 때문에 물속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자연의 법칙을 거스리시고 바다 위를 건너서 걸어서 고난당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다가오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바다를 걸어오시는 이 기적 사건은 그 바로 앞에 무슨 기적이 있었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적과 기적이 연이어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적을 다 경험한 제자들의 믿음의 모습, 그 기적을 경험하고 인생에 바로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그 인생의 어려움을 그 기적을 경험한 자가, 다른 말로 바꾸면 주님의 크신 은혜를 덧입은 자가 어떻게 그 인생의 어려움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대처해 나아가야 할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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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인생에도 은혜가 있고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우리들에게도 기적이 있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믿음의 자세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그 자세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깨달아 알기를 우리 주님 원하셔서 이렇게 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잘 살피면서 나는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 한번 같이 묵상하는 마음으로 말씀 살필 수 있기 원합니다. 자, 우리 사십오 절 말씀 그리고 연이어서 오십삼 절 말씀을 읽으십시다. 제일 먼저 사십오 절 말씀 읽고 훌쩍 뒤로 넘어가서 오십삼 절 말씀, 거기 나오는 지명을 잘 보시면서 땅의 이름을 보시면서 우리 읽으십시다. 자, 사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오십삼 절로 갑니다. 찾으셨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아멘. 자, 출발, 원래 출발할 때 목적지가 어디였지요? 예, 벳새다였는데 도착한 곳은 어디였죠? 게네사렛 땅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 출발할 때 목적지와 막상 도착해 보니 도착한 곳이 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사십오 절 앞부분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셔가지고 많은 무리들이 계속해서 찾아 나오니까 그 제자들을 재촉해서 몰려오는 사람들로부터 빨리 떠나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벳새다로 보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십삼 절 도착한 곳을 보니 벳새다가 아니라 게네사렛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원래 목적하고 출발한 곳은 벳새다였는데 막상 도착해보니 게네사렛이었다. 그럼 도대체 이 출발해서 도착하는 과정 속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목적지가 바뀔 만한 뭔가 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물론 우리는 성경을 읽어서 그 중간에 큰 바람이 일어나 정말 배, 제자들이 배를 이렇게 노져갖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알고 있지요. 즉 원래 목적지가 아닌 다른 곳에 도착하게 된 이유와 원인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 보면은 바람이 거스림으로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 배가 앞으로 쭉쭉 나아가는데 그 앞으로 배가 나아가지 못해서 맞바람이 치는 거예요. 역풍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벳새다로 가지 못하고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거스리는 바람 때문에 방향과는 다른, 원래 목적지와는 다른 곳에 도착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십팔 절 말씀 잘 보세요. 그런 역풍이 불어오자 그 역풍이 배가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깨닫자 말자, 예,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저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어부 출신 제자들이 있으니, 예, 생각하기에는 이 정도 맞바람은 우리가 이겨 나아갈 수 있어 생각하고 노를 더 힘차게 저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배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보면 여러분들 이 오병이어의 기적과 이 지금 바다를 건너오시는 예수님의 기적이 똑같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나자 예수님을 통해서 그 기적을 경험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보면은 예수님을 억지로 붙잡아서 임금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임금 예수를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황급히 떠나려고 떠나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옆에서 이걸 다 본 거예요. 그러면서 나름대로 생각하죠. 야, 잘하면 나 몸모 될 수 있겠다. 예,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살짝 들어서, 예, 어깨가 좀 힘이 들어갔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한번 깊이 우리들의 신앙생활 속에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은혜, 또 기도의 응답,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깨달음, 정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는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인생의 순간순간, 삶의 순간순간 체험하며 나아갑니다. 근데 체험하며 나아가는 과정 중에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역풍을 맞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역풍을 내 힘으로 자꾸 이겨나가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원치 않는 잘못된 목적지에 도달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굉장히 잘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예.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그래, 나 은혜도 경험했으니까 뭐 이 정도는, 예. 그리고 요거 잘 마치면 나에게 더 큰 보상이 있을 거야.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 임금으로 세우려고 했던 그 모습 보았지 않습니까? 잘만 하면 더 큰 뭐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들은 우리들의 믿음의 노를 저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수 있다. 전혀 의도치 않았던 잘못된 곳에 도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십팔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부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힘겹게 노젓는 것도 보셨습니다. 깊은 밤, 그렇죠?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사. 잘 보세요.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노젓는 제자들의 그 배 위로 벌, 예수님이 턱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그 배를 그냥 지나가시려고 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사십구 절에는 뭐라고 어떻게 기록되어 있죠? 제자들이 유령인 줄 알고 소리를 지르면서 놀라 자빠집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 다 보았지 않습니까? 그런 놀라운 것들을 다 제자들이 예수님 도와가지고 남은 떡도 다 걷고 그랬어요. 예. 그런데 예수님 바다 위를 걸어서 자기들 앞으로 오시는 모습을 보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손을 흔들고 예수님 여기입니다. 와서 우리 빨리 도와주세요. 라고 소리 질렀고 외쳤어야 되는데 유령인 줄 알고 그냥 뒤로 자빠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어려움을 당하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예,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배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이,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이 표현을 우리가 잘 보면서 우리들이 신앙생활 속에서 아, 정말 매 순간 매 순간 우리들의 신앙의 끈을 놓치지 말아야겠구나. 네, 정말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겠구나. 좀 좋은 소리 듣고 또 기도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내 인생이 조금 펴지고 편안해진다고 조금만 우리가 방심하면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고 붙잡지 못하고 지나쳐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들의 인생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신앙생활은 마라톤입니다. 백 미터만 뛰고 딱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똑같은 호흡으로 뛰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늘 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또한 자기 자신과 동행해 주시는 주님을 늘 발견하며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주님 다가와 주시는데, 어렵고 힘든 나에게 손잡아 주시게 다가오시는데 유령인 줄 알고 뒤로 나가 넘어진다면, 즉 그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예수님 지나가 버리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눈을 더 크게 떠야 될 것이고, 믿음의 귀를 종긋 세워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그 수많은 소리 속에서, 세상의 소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소리 속에서 분별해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작 붙잡아야 될 것, 들어야 될 것 듣지 못하고 붙잡지 못하게 된다면, 막 잊지 않고 마음속에 깊이 새겨둬야 될 마음, 하나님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있을 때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되고요, 휘청거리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는 여러분 한 분도 원하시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더욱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믿음의 기초를 어디 위에? 말씀에 세워야 되고요. 예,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면서 말씀의 은혜와 역사를 내 삶의 순간순간 체험해야 어떻게 됩니까? 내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 나를 향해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붙잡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은요, 여러 모습을 띠고 옵니다. 여러 사람을 통해 오기도 합니다. 전혀 모르던 사람이 내게 다가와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누굴 통해서? 우리 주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그러기에 그 은혜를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야 될 것이고, 주신 말씀 깨달은 은혜 마음판에 잘 새겨서 그것을 꼭 도로 곱씹어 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받은 바 은혜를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과 동행해 나아가는, 인생에 거스리는 바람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손잡고 정해진 목적지까지 온전히 갈 수 있는 은혜를 덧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이 새벽 제단 통해서 주시는 말씀 잘 붙잡고 또 부어주시는 은혜 다 쏟아버리지 않고 여러분의 믿음의 그릇에 잘 담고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새벽마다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의 영혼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깨우쳐 주십니다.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가야겠다 결단케 해주십니다. 주신 말씀 결코 잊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 붙잡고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면서 주님의 손을 분별하여 주님 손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그 은혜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